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3장 16절에서 27절 말씀 7일 후에 요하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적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빚값을 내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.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연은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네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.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빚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. 그러나 네가 의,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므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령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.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 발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고 엎드리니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너 인자야 보라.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에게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나. 내가 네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라. 그들은 패약한 족속이 민이라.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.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이니라. 아멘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해 하나님 아버지. 참으로 우리들 파수꾼으로 세우신 줄 압니다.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워주신 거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은 참으로 우리에게 화가 미칠 것이라고 바울사도도 고백을 했습니다. 우리들 오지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항상 복음을 전파해서 생명 살리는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